일반 유리보다 5배 정도 튼튼하다는 강화유리. 하지만 별다른 충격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산산조각이 나는 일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강화유리의 유리 파편은 작지만 날카롭습니다. 만약 샤워 중 맨살 위로 유리 파편이 쏟아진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0년부터 2012년까지 한국소비자원에 보고된 샤워부스 강화유리 파손 사고 중 상해를 입은 경우는 40%에 이릅니다. 위험천만한 강화유리 파손, 그 원인은 무엇일까? 건설사나 시공사에서는 소비자에게 그 과실을 떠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의견은 다릅니다.
강화 유리가 외부의 충격이 없이도 깨지는 것을 자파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유리 내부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어떤 그 불순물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유리의 자파현상이 아주 급격하게 높아질 수 있다.
최근 자파 사고가 있었다는 한 아파트 입주민들의 동의를 얻어 임의로 선택된 10가구의 샤워부스 강화유리 상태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강화유리 단면을 사포로 문질러 이물질을 제거한 뒤 현미경 카메라로 촬영해봤습니다. 그 결과 10가구 중 한 가구의 샤워부스 강화유리에서 불순물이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는 그 정도가 매우 심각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요? 이 정도 유리라면은 이거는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내부의 결함들은 제조공정상에서 생긴 것들은 대체로 동글동글한 형태를 띠고 있고요. 굉장히 질이 낮은 제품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런 제품을 쓴다는 것은 사실상 허용되어서는 안 되는.
또한 강화유리를 샤워부스로 가공하는 과정도 자파의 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욕실 구조에 맞춰 강화유리를 잘라낼 경우 미세한 흠집이 유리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구조로 디자인된 경우에는 외부 충격을 이겨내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에는 샤워부스 강화유리에 대한 안전 기준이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일본이나 미국의 경우에는 안전 기준이 별도로 마련돼 있네요. 안전사고 발생 비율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유리를 사용해야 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직 욕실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샤워부스 강화유리의 위험성이 대두되면서 최근 정부는 강화유리 대신 접합유리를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유리와 유리 사이에 필름을 붙여 만든 접합유리는 파손되더라도 유리 파편이 거의 흘러내리지 않아 안전합니다.